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?
경기도 광주입니다.
아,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58년 개띠고요.
58 년이면은 60 한 8세 정도 됐습니까?
예.
아, 사별하셨어요? 이혼하셨어요?
한 30년 전에 이혼했어요.
아, 30년 전에.
<laughs> 예.
그 자녀들은 몇 남매 두셨어요?
일남 2년대 다 시집장가 다 가고, 혼자, 예, 혼자 있어요.
아, 시집장가 다 가고.
자식들 걱정은 없어요.
아, 근데 선생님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아, 지금 건설 쪽에 천막이라고 돈 되는 공사는 지금 공장 상대로 돈 되는 공사는 다 하고 있습니다.
아, 돈 되는 거는.
<laughs> 예.
아, 천막은 그거 인제 뭐 햇빛 같은 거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치는 그런 거잖아요.
예, 공장에 이렇게 많이 해요. 정식 건축물이 아니고 가설 건축물이죠.
그 요즘 그거 수요가 많을 것 같는데.
예, 눈이 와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무너져가지고 좀 바빴어요.
아, 좀 바빴어요.
<laughs> 예, 예.
그 선생님이 눈이 와 가지고 좀 이렇게 많이 저기 이 망가지고 이래야 돈이 되겠네.
너무 더, 예, 많이 무너졌습니다. 예.
많이 무너졌어요, 이번에?
예, 지난번 겨울에 눈 왔을 때요.
아, 눈이 왔을 때. 그래 돈을 많이 벌었어요?
솔직히 저는 강원도에서, 강원도 정선에서 건설업을 크게 하다가, 어, 서울 돈 급하게 먹다 취해가지고 파산 선고 끝나고 여기 와가지고 알몸으로 와서 이 사업한 지가 11년째인데, 저는 파산 선고 다 끝나고 5년 전에 내 앞으로 사업자까지 다 내고,
예. 예. 예.
그래서 이제는 적당한 땅 사가지고 내려갈까 할 정도는 이제 모아놨어요.
아, 땅을 사 가지고 인제 그 시골에 가서 살 정도는 모았다.
예, 조용히 좀, 예, 뭐, 이 고사리가 괜찮더라고. 고사리 같은 거 과일 심고 그런 거 하면은 소득이 그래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럼 지금 사업이 뭐 괜찮으면은 그거 계속하면 되지 굳이 또.
아, 이제는 나이가 있으니까, 아, 이제 몇 년 있다가 내려갈 미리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,
아, 그럼 요즘에 땅 사러 다니시겠네.
앞으로 다녀요. <laughs> 예.
땅 보러 다니고 있어요. 그동안에 저기 그래 천막 해 가지고 돈을 얼마나 버셨는데?
아, 지금 뭐, 한 1억은 안 돼도, 좀 거의 근사치로 벌어놔가지고, 이제, 예.
예. 아, 1 억은 안 되고 근데 1억 정도 가지고 어떤 땅을 지금 사려고 하시는데요?
임야를 사가지고 입법인 등록을 해서, 예, 저 관리사를 짓고, 그럴 계획이에요.
예. 예. 음. 1억 가지고 그거 다 못할 건데.
아, 저는 우리가 관리사 같은 거는 우리가 장비가 다 있고, 내 직원들이 있어가지고, 아, 그런 거는 걱정이 없고, 이제 땅 구입하면은 하루, 한 방에 하는 게 아니고 서서히 2, 3년을 계획을 세워가지고, 한 2, 3년이나 뒤에는 내려갈 수 있게끔 미리미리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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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걸 인제 1억 정도 하면은 할 수 있다, 천천히 하면은.
아, 예, 땅을 구입해 놓고 서서히 저 뭐 준비를 해야죠.
그래
하루아침에 되는 게 없으니까.
예.
예, 그럴 계획입니다.
그럼 선생님, 지금 인제 저한테 전화하신 거는 그 시골에 가 가지고 함께 이 시골 땅 일구면서 여생을 보낼 그런 여성을 찾으려고 전화하신 거네요.
네, 예. 그렇지요.
어. 그 저기 홍동심 TV에서 사람 찾아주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그 땅, 이게 유튜브에서 땅 보다니까, 예, 사장님 땅은 이렇게, 이, 저는 강원도 사람이라 가서 산청을 이렇게 좀 멀더라고 사장님 유튜브도 많이 보다 보니까, 와, 이걸 이런 사연도 있길래,
예. 아. <laughs> 그럼 처음에는 사람 찾으려고 안 하고 땅 찾으려고 하다가 이걸 알게 됐네요.
그렇지요. 아, 여기 이래 보니까는 참 또 반대로, 아우, 시골 가서 그럴 사람들이 있는데 또 남자가 없어 못 가는 사람도 있고,
어. 그래 시골의 남자들은 선생님, 시골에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.
예.
땅도 있어야 되고 여자도 있어야 됩니다.
글쎄, 그래서 다 또 이제 이 웬만한 사람들은 시골 가는 걸 싫어하니까, 예, 그래서 참, 그래서 아이고, 안 되면 몸만 하면 혼자라도 내려가야지.
예. 예 예.
도시에서 못 살겠구나 하고, 그래서 저는 원래 시골 출신이니까,
예. 그 선생님 저기 목소리 이렇게 들어보니까 풍채가 좀 좋으실 것 같는데 키가 얼마 정도 됩니까?
예, 180에 86kg요.
아이고 그러니까 무슨 저기 그 씨름 장사 저기 해도 되겠는데 씨름 선수 해도 되겠는데요.
<laughs> 음, 예, 체격이 좋다고 그래요.
아 180 에 86. 아이고 옛날에 뭐 운동하셨어요?
아니, 운동을 안 해도 어떻게 시골에 사는데 체격이 좀 좋았어요.
아 뭐 저기 드시는 거를 잘 드시는 모양이네.
아, 그렇지도 않은데 그래요.
<laughs> 아.
예, 아직까지는 뭐 약 먹는 거 하나도 없고, 그래도 다행히, 아, 다행히 그래도 재산을 잃으면은 반을 잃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고.
아 건강하시고. 예.
저는 반을 잃고 나가지고 진짜 죽을 만큼 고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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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객지에 나와, 맨몸으로 나와가지고 고생, 고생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고 남 속이지 않고 열심히 사니까, 예, 이렇게 살고, 저는 지방에서 지만 사업을 오래 했어요.
예. 아 진실되게. 어. 아하.
아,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와가지고도 파산 선고 끝나고 내 앞으로 사업자 내기까지 한 5천만 원 뒷돈이 더 들어가더라고요. 파산 선고 내도.
아니 그러니까 그동안에 얼마나 저기 이 절치부심하면서 이렇게 사셨겠어요. 그 선생님
예, 엄청 고생, 예, 고생 끝에 낙이라 그래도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중간에는 고생을 했더라도 노후에 서로 잘 만나는 게 고링을 잘하는 게
어.
예.
그게 그 진짜 그 얘기가 참 귀에 와 닿더라고요.
선생님 저기 가만히 보니까 홍동심TV 열심히 보는 분이시네 보니까. 제가 했던 얘기까지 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네.
네, <laughs> 많이 봤어요.
<laughs> 네.
예, 그래, 아니, 예.
그럼 선생님 그 어떤 여성을 선호하는지 뭐 그 조건이라든지 요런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.
근데 이래 이렇게 뭐 안 만나봤다는 거짓말하고 만나보니까 저도 자식이 있지만은 이 여자가 자식 없는 분들이 더 낫더라고요.
예 예.
자식이 있으니까는 그쪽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, 그건 뭐 내 마음이겠지만은 같은 값이면 그러면 어떨까 하는 노파심의 얘기죠.
선생님 뭐 저 <laughs>
자식이 있으니까는 그쪽으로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. 다는 아니겠지만은, 그래도, 없는 사람은 뭐 그런 신경은 안 써도 되지 않나.
예.
어,
선생님 그거는 제가 저기 말씀 중에 죄송한데 좀 이기적인 생각이라고 저는 뭐 생각이 들거든요.
예. 음.
아 선생님은 저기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없는 여성을 만나고
그래. 아, 그건 이해를 가는데, 예, 저 이해를 하지만은, 아, 좀 그런 면이 있더란 얘기죠.
예.
다는 아니에요. 이제 그 일부가 어떻게 내가 만나다 보니까 그런 사람을 만났겠지요.
그
<laughs> 예, 예.
예. 그리고 또 그거는 그렇고 예. 또 다른 조건은요?
다른 조건 없습니다. 건강하고, 뭐,
예. 시골 좋아하고.
네, 시골 좋아하고 빚만 없으면 되잖아요. 내가 신용불량자가 돼 보니까 그 못할 짓이더라고.
아 그 저기 선생님은 그러니까 빚은 다 갚고 인제 신용도 다 회복하고 하셨어요?
아, 예. 어우, 제 앞으로 사업자까지 냈다니까요.
아 그러니까.
예,
그 저기 사람이 살다 보면은 또 뭐 어려울 때도 있고 또 형편이 좀 좋을 때도 있고 예 그 롤러코스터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게 인생이거든.
예,
예 그러니까 또 묘미가 있는 거지.
예.
너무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편한 길만 걸으면은 그 묘미가 없습니다 선생님.
음, 없어도 보고, 아주, 아주 바닥까지 내려가 보고, 부유하게도 살 짓은 다 했습니다.
예. 아 근데 저기 선생님 그래도 그렇게 잘 이겨내신 거는 선생님이 건강하신 것 같아. 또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성격이 또 낙천적인 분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렇지. 예. 아이, 고맙습니다.
예. 이 웃음도 많고 또 여유도 있고 또 사람이 저기 풍채가 있고 이러니까 이 저기 또 이 작은 풍랑 같은 거 이런 거는 큰 배면은 이 바다에서 이렇게 다닐 때 잘 안 흔들리잖아요.
예, 예, 좀 너무, 예, 음, 그렇지요.
네. 그런 거와 같은 이치로 이 풍채가 넉넉하고 이러니까 그런 이런 이 풍랑 같은 거를 잘 이렇게 헤치고 나오신 그런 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, 선생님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선생님, 제가 나머지 인생을 이 시골에서 예, 이 새로운 분과 이렇게 즐겁게 또 행복하게 이렇게 보내실 수 있도록 좋은 분 한번 있나 한번 찾아서 소개해 드릴게요.
예, 아이고, 이렇게 통화, 이게 전화 통화를 한 것도 고맙습니다. 저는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못하고, 아, 그래.
예.
사장님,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혹시나 하고 이렇게 문자를 드렸는데, 이렇게 직접 전화를 주시고, 참,
아, 그래요. 또 이렇게 인연이 됐으니까 예, 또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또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